지드래곤 재밌게 보시셨나요? 공연 보고 계시면 재밌으셨길 바랍니다. 그 당시에 저는 과도기라고 하면 과도기인데 많이 지쳐 있었던 것 같아요. 위태로웠고 가장 화려했고 찬란했던 청춘. 지금의 저는 조금 정신이나 뭔가 여러 가지로 마음적으로나 여유도 생기고 긍정적으로 바뀐 것 같아요. 지금의 저는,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저는 조금 더 자르고 괜찮아졌어요. 시간이라는 게 주어지면서 조금 오롯이 저로서 뭔가 이렇게 쉼표를 누가 일부러라도 찍어준 느낌이라 최대한 편안하게 지내려고 했고 조급하게 뭐를 이렇게 하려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예전에 비해서 너무 오랜 시간 그렇게 해왔기도 하고 한 발짝 물러나서 이렇게 좀 여행도 다니고 혼자 새로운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평범한 좀 일상을 나름 가지려고 했던 것 같아요. 친구들도 만나기도 하고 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좀 배운 게 많았고 우물 안 개구리처럼 뭔가 팔 년이라는 시간 동안 지내왔다면 허투루 쓰나?
보다 말았나? 센트럴 센트럴
아니면 이래도 되나? 저래도 되나 싶었는데 결론만 말씀드리면 그 시간이 굉장히 필요했던 것 같고 도움을 많이 받았고 새로운 걸 시작하기 전에 어, 동기부여도 있었고 그러면서 계속해서 되뇌이게 된 단어가 위버맨시라는
윈 갔다가 이십구 년보다 이게 일 년 팔고 다 해놨는데 최근에 출시에 다 넣어가지고
단어였던 것 같아요. 그게 뭔가 저한테는 주문 같은 거였고 보호막?
근데 그건 좀
뭐 그런 느낌 같았어요.
두 배로
이게.
그러니까 거짓말이지.
가수를 어렸을 때 동경을 해서 어, 가수가 되고 싶어서 지금의 제가 있듯이 동경하던 대상, 꿈이 실현이 된 이후에는 뭔가 모르게 이렇게 공허한 새로운 뭔가 되고 싶다는 걸 어느 순간부터 좀 잃어버렸거나 딱히 생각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, 그냥 좀 쉬면서 컴백이나 사람들을 만나게 될 때가 오면 그 모습이 뭔가 외적이나 신경을 어디에 써야 할지 잘 몰랐을 것 같아요. 만약에 그 시간이 없었다면 보여줬던 뭐 모습들을 다시 답습하거나 그랬을 수도 있, 있겠는데 좀 지금은 그런 것들을 별로 신경을 안 쓰게 된 것 같아요. 오히려 그냥 제 자신, 내 자신한테 어떻게 보면 예전으로 돌아가서 뭔가가 다시 되고 싶은 그런 걸 찾았다? 그게 이제 개념적인 건데 추상적이지만 앨범 현실이라는 게 보이진 않지만 하루하루 지금 이 순간 뭔가 최대한 어렵든 재밌든 쉽든 즐기거나 배우거나 발전할 수 있게 좀 받아들이는 법을 좀 많이 생각을 하게 된 것 같고, 혼자 좀 많은 걸 해보면서 부딪혀도 보고 실패도 해보고 그런 것들을 겪으면서 예전에는 되게 강박 아닌 강박처럼 무조건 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고 저렇게 해야 되고 했으면 지금도 뭐 욕심은 많지만 안 되는 거는 나라고 뭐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어서 조금 받아들이는 데 익숙해지기도 하고 좀 쉽게 생각을 하면서 다시 비로소 약간 즐길 수 있게 된 것 같고 재밌어진 것 같고 하고 싶은 게 많아졌고 그게 좀 순수함을 찾았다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웃음도 그래서 많아졌을 수도 있고 장난도 더 심해졌고 뭔가 나를 보여주는 거에 너무 정형화된 이미지만 이렇게 포장해서 그게 아니어도 좀 어떤 모습이건 자유로워졌어요. 어, 자유로워진 게 좀 많은 것 같아요. 어떻게 보여지던 간에 주위나 어떤 그런 것들에 흔들리거나 영향을 그렇게 크게 받지 않아서 다행이라고 하면 다행이고 적어도 즐겁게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눈치를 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그냥 보여주려던 음, 여러 가지 모습 중에 페르소나라고 치면 그 어린 시절에 지웅이는 잘 어, 가슴속에만 지니고 있지 찾기가 어려운 존재고 어, 두려운 존재이기도 하면서 제일 아끼는 존재이기도 하고 제일 만나고 싶은, 그리고 만난다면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고 듣고 싶은 말도 있고 보고 싶은 아이, 소년, 멋진 목소리로 세상에 소리를 치고 싶지만 그럴 수 없어서 발을 동동동 구르던 작은 소년. 내가 너야. 너가 나고. 넌 이렇게 될 거야. 좋지? 베스트야. 그냥. 응. 이 정도면 걱정 마라. 평화롭고 사랑받으면서 자랐으면 좋겠다. 넌 그래도 돼. 음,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은 위범현 씨란 게 대단한 게 아니라는 거죠. 어려운 게 아니고 모두가 각자 안에 있어요. 내 안에, 여러분 안에 마음이 됐든 사랑이 됐든 감정이 됐든 뭔가 중요한 어떠한 중심에 있는 소중한 가장 그 시작점? 그게 위범현 씨라고 저는 생각해요. 그래서 그걸 잃지 마세요. 그리고 찾게 된다면, 못 찾는다 해도 상관은 없지만 적어도 그러려고 하다 보면 쓸데없는 시간은 아닐 것 같아요. 경험으로 봤을 때 나름 값진 거라고 생각해요. 난 그러고 있고 여러분들도 그러길 바래요. 별게 아니에요. 거기 있네, 거기 있어. 여기도 있고, 여기도 있고, 저기도 있고, 여기도 있고, 거기 거기. 저만 찾으면 되겠네. 뭐 찾으세요. 어디 멀리 있지 않으니까. 딴 데서 찾지 말고 내 안에 있으니까 다. 여기 있다, 여기. 씨.